백헤드십 3주년, 4주년을 놀토가 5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어메이징한 걸그룹 아이브 팀전으로 진행이 됩니다. 가위바위보!
잘하는 사람들.
아유, 꼴보기 싫어 저거.
저 팀에 가면 꼴 보기 싫다고.
아니, 저 얼굴 어떻게 이 팀으로 갑니다.
아, 이거 대박이야.
이미 저희는 답이 나왔거든요.
자존심 상해요. 박수 보여주세요. 컨설팅 해드릴게요, 컨설팅.
가운데 팀 조금만 겸손해 주시고.
매길 줄 아네, 저것들이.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.
저희는 못 먹을 것 같아요.
저희 좀 사정 좀 봐주세요.
결과
지기 싫어. 이제 이기자.
오픈!
온다, 온다.
넉살 나와, 넉살 나와. 7. 자, 이제 바꿔서.